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그리고 국무위원 여러분, 부산 동구에서 처음으로 국회의원이 된 노무현입니다. 국무위원 여러분, 저는 별로 성실한 답변을 요구 안 합니다. 성실한 답변을 요구해도 비슷하니까요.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사회는 더불어 사는 사람 모두가 먹는 것, 입는 것 이런 걱정 좀 안 하고 더럽고 안 입고 온 꼬라지 좀 안 보고 그래서 하루하루가 좀 신명나게 이어지는 그런 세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일 이런 세상이 좀 지나친 욕심이라면은 적어도 살기가 힘이 들어서 아니면 분하고 서러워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일은 좀 없는 세상, 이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직자의 윤리에 관한 속하는 윤리에 해당되는 공직자의 업무에 관한 것도 취급하시죠.
기본적인 것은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정치자금법만 모릅니까?
정치자금법에 대해 일반적인 사항은 알지만은 그 세부적으로 어떤 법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정치자금법에 관한 규정도 모르고 어떤 정치자금이 합법적이고 불법적인 것도 모르는 안전기획부장에게 이 나라의 안전을 맡겼습니까? 증인은 그랬다고 생각합니까?
그렇게 개인적인 인신을 가시지 말고.
인신공격이 아니고 증인이 오늘 증, 그 답변이, 답변을 회피하는 것이 매우 불성실한 답변이기 때문에 이렇게 묻는 겁니다. 전경련은 법률이나 금융정책이나 조세정책 또는 토지정책 등에 있어서 상당한 영향력 행사를 위해서 정부나 의회나 정당을 상대로 교섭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까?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의회 정치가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주로 정부를 상대로 했습니다.
정부를 주로 상대했습니다. 네. 그거야 그렇죠. 칼자루를 정부가 오로지 쥐고 있고 의회 이거야 뭐 바위저고리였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뭐 여지껏 그랬습니다.
좀 당겨, 밀어.
노무현은 결단을 내려야만 했다.
이의가 있으면 반대 토론을 해야 합니다. 토론과 설득이 없는 회의가 어디 있습니까? 토론과 설득이 없는 회의도 있습니까? 신당 창당 만세 성찬하겠습니다. 만세!